교수님, 저 우울하고 몸도 축축 처지는 게 좀 이렇게 활기차게 <laughs> 바꿀 수 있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laughs> 그래요. 네네.
네.
알려드려야죠. 아, 힘내십시오. 자, 저도요, 가끔 우울할 때 있거든요. 그럴 때 제가 활용하는 신경계 작동법이에요. 우리 몸은 신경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중추신경, 말초신경, 자율신경, 운동성신경, 감각신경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 중에 운동신경하고 감각신경을 활용하는 거예요. 중심에서 끝으로 가려면 멀리 가야 돼요? 가까이 가야 돼요? 멀리 가야 돼요. 그래서 멀 원자를 써서 원심성 신경이라고 해요. 근데 이 원심성 신경은 방향이 오른쪽으로 돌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른쪽으로 돌아보세요. 그러면 점점 점점 확산이 돼요. 반대로 어떤 감각을 느꼈어요? 그러면 빨리 뇌로 와야 돼요. 목숨을 구하는 신경, 구할 구자를 써서 감각신경은 구심성 신경이라고 해요. 그거는 어디로 돌 새가 없어요. 빨리 와야지. 그래서 이 구심성 신경의 방향은요, 정반대로 왼쪽으로 돌아요. 자, 우리 육상 트랙 한번 봐보세요. 기록 단축이 중요하죠. 오른쪽으로 뛰어요? 왼쪽으로 뛰어요? 왼쪽으로 뛴단 말이에요. 그러면 점점 점점 안으로 모이게 되는 거죠. 이걸 활용하는 겁니다. 인생에도 적용시킬 수가 있어요. 팍팍 시작해야 되는데 시작을 잘 못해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 파이팅 해야 되는데 우울해서 혼자 이렇게 있는 거예요. 또 혈압도요, 저혈압이에요. 이럴 때는 어떤 신경이 도움될까요? 원심성 신경이에요. 즉 운동성 신경이죠. 방향이 어디라고요? 그렇죠. 오른쪽으로 돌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오른쪽으로 몇 바퀴 한번 돌아보세요. 그러면 정말로 우울함이 사라집니다. 자, 반대로도 한번 적용해 볼까요? 너무 일을 벌려요. 일은 잘 벌리는데 <laughs> 결과가 안 나와요. 그리고 별것도 아닌데 막 화내는 사람들이 있죠. 진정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혈압 중에서도 고혈압 낮춰줘야 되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어떤 신경이요? 그렇죠. 구심성 신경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왼쪽으로 도는 겁니다. 의자에 앉아서 돌든 딱 서서 뱅글뱅글 돌든 한번 해보십시오. 이 신경계를 통해서요, 우울함 빨리 떨쳐내시고요, 더욱 건강하게 밝게 파이팅 하십시오.